출발하듯이 김동률의 출발을 우선 듣고 왔습니다. 이제 좀 저희도 세계 일주 떠나려면 뭐 용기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가 필요하잖아요. 막 좀 현실적으로.
네.
그래도 아까 얘기했던 대로 금액적, 그러니까 비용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여행자금 마련은 어떻게 준비를 하셨는지 먼저 말씀을 좀.
네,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저걸 안 했어요.
식.
그러니까 식은 하는데 서로 주고받고를 안 했어요.
식. 아, 식은 하는. 아.
아.
그냥 예물, 배달, 뭐 이런 거,
아, 줄 걸 뭐 예물 뭐 줄 거 주고.
아.
그런 거 아예 안 하고. 남자 집 막 좀 하고 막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집 없어요. 뭐 갔다 와야지. 뭐 살지도 않을 건데 지금.
와.
그러니까 집 안 하고. 근데 이게 사실 젊을수록 비용은 떨어져요. 네. 그러니까 지구를 한 바퀴 도는데 비용이 얼마 들까라고 했을 때 500만 원 정도 드는 친구도 있어요.
혼자.
네. 네. 학생이죠, 학생. 어려. 그러니까 자기가 볼 수 있는 혜택을 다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아, 그렇구나. 아.
항공권에서부터 뭐에서부터 막 하면, 그러니까 이게 경쟁적으로 애들이 금액을 제가 있을 때만 해도 뭐 1,000만 원에 돌았다는 친구가 있었어요.
아.
근데 물론 이제 많이는 못 돌죠, 이렇게 세세하게.
그렇죠.
근데 이제 대략적으로 루트로만 따졌을 땐 한 바퀴를 도는 개념은 맞아요. 근데 이제 뭐 1,000만 원 정도 들었다는 친구 있는데 그때부터 매년마다 금액이 100만 원씩, 200만 원씩 떨어지기 시작. 야, 나는 500에 돌았어. 이런 친구가 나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와.
그러니까 어릴 때 가야 비용이 더 떨어진다.
아, 이거 근데 정말 좋은 팀 아니에요?
네.
이게 좋은 팁이죠.
이거 정말 좋은 팀인 것 같아요.
음.
뭐 형이랑 저는 좀 늦은 것 같고.
하물며 왜 요즘 보면 그 국내 여행 내일로 있잖아요.
네.
기차.
네.
네.
그것도 청년들 대상으로 예, 그거 하잖아요.
그렇죠. 약간 우대.
서럽더라고요.
그렇죠. 아, 근데 형 갑자기 궁금한 형 결혼을 했어요?
KTX 아무것도 없습니다. 노바디.
아, 형 그럼 지금도 할 수 있어요.
이번 생에선 힘들어요.
<laughs> 그러면 어떻게 또 준비를 하시는지?
근데 저희는 이제 부부가 같이 요즘에 다니고 있으니까 11조를 하고 있습니다.
11조요?
여행 11조라고 해서 우리가 얻는 수익의 이제 10%는 여행으로 투자라고 하자고 하고요.
11.
좀 저는 여행을 돈을 쓴다라기보다는 여행 덕분에 많이 알뜰해졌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
와,
왜냐하면 여행 가려면 단 500원을 아끼려고 한 4km를 걸어가고 또 짐 무게를 줄이려고 그 칫솔을 절반을 뗄 정도로 아주 생활 습관화가 아끼는 게 돼 있거든요.
이런 얘기는 처음 들어요.
그거를 이제 현실에 있다 보니까 옷도 뭐 많이 안 사게 되고 그렇게 소비 패턴이 되게 절약하는 거를 여행에서 많이 습득했다고 생각이 돼서 네.
여행에서 습득한 걸 현실에서도 이렇게 이어지게끔, 그거는 진짜 어떤 단기간 여행에서 나올 수 없는 거죠. 정말 장기간으로 두 분처럼 여행을 다니면서 이게 몸에 배는 거죠.
네. 네.
와, 이렇게는 이번 생에 형이랑 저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이거는 안 돼. 아, 이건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안 돼. 일단 기본적으로 옷 좋아하고 신발 좋아하고
아니, 그러니까 형, 나는 우선 칫솔 부러뜨리는 것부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 깔끔한 거 좋아해서, 예, 깔끔한 거 좋아해서 안 돼, 안 돼.
그거 어떻게 찔려, 아파, 그거. 많이 아파. 그러니까 우린 힘든데, 어쨌든 정말 대단하시네요.
쉽지가 않죠.
그리고 이제 여행하면서 여행 경비가 오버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아무리 뭐 칫솔 부러뜨리고 막 다 막 해도 이건 안 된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네.
근데 이게 저희가 루트가 뭐 이렇게 개발도상국 위주로 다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물가가 싸요. 음식이나 이런 것들도 저희가 또 주로 해 먹었어요. 예, 제가 또 요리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주로 다 해 먹고, 거기 현지에서 다 시장 가서 뭐 장 보고 해갖고 게스트하우스 가갖고 직접 요리해서 해 먹고, 그래서 경비를 또 거기서도 아끼니까
아, 그래요? 그러면 재료들을 거기서 현지에서 사고. 야, 그거 진짜 재밌겠네요.
줄이고.
거기서 또 계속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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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오버되지는 않는데 문제는 자꾸 아끼려고 하다 보니까 뭐 해야 될 뭐 이렇게 체험 같은 거나 꼭 뭐 거기 가서 먹어야 될 것들 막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막
이거 저도 묻고 싶어서 사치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또 먹어, 또 먹어, 형 또
있어요.
예.
그거를 못 하는 거야.
먹어, 또 먹고 시작이야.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중요한데 계속 먹고.
중요하거든. 엄청 중요하죠. 그 현지에서 먹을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제가 아르헨티나의 우수아이아라는 땅끝 마을이 있는데 거기가 양고기가 되게 유명해요.
예.
그래서 이제 큰 유리창에 그 양을 이렇게 할복을 한 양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밑에 이제 장작해갖고 얘를 막 굽고 있는 거야. 막 유리 큰 통유리에 막 쳐다보고 있는 거야.
아.
이따가 하, 맛있겠다.
드셔보셨어요?
그리고 이제 들고 가서 밥 먹었죠 그냥.
아.
근데 그걸 지금 와서 후회하고 있는 거죠. 와이프.
음.
우리가 왜 그런 짓을 했을까.
봐봐, 이게 중요하다니까, 이게 진짜.
그 형 말이 맞아.
예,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보고.
그거 뭐 얼마나 아끼겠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결국 말씀하신 대로 선택이죠. 저도 지금 여행을 가면 뭐 호텔이란지 이런 데 자는 게 아니라 게스트하우스라든지 싼 숙소를 이용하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유럽 같은 경우는 오히려 마트 물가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싸요. 직접 해먹게 되면 더 저렴하게 할 수 있지만 레스토랑을 가게 되면 훨씬 더 비싸지는
엄청 비싸죠.
그렇죠. 네.
그런 거죠. 그래서 얘기하셨다시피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돈을 최대한 많이 아끼긴 아끼지만 또 그게 먹을 거라든지 또 활동이라든지 이런 거에는 과감하게 투자를 해야 되는 게, 어쨌든 여행이라는 거는 내가 좀 힐링을 하기 위한 게 있을 때는 즐기는 요소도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최대한 아끼면서 이제 투자할 땐 투자하는 뭐 그런 패턴이죠.
그렇죠. 네, 그렇죠. 여유가 있고, 네, 즐겨야 되고. 그럼 현실적으로 모아둔 돈이 좀 적다. 가성비 좋은 곳을 찾아 또 갈 수 있는 좀 요령이나 이런 팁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여행에 대해서 사실 가성비를 따진다는 게 되게 조금 모호해요. 예, 모호한데.
음,
근데 이제 일단 뭐 가진 돈이 없는데 가야겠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어요. 비행기 타고 가야 되니까 항공료에 맞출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랬을 때 현지 물가 싼 동남아밖에 없는 거죠. 갈 수 있는 게. 그 중에서도 제가 뭐 최근에도 갔다 왔지만 태국 같은 경우는 정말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행을 한 번도 안 갔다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이런 분들한테 정말 좋아요.
해외로.
왜냐하면
네,
이런 분들.
너무나 잘 돼 있어.
음,
아, 진짜요?
그러니까 여행자들한테 가장 맞춤이 잘 돼 있는 국가예요, 태국이.
아.
네.
아.
태국의 맛집도 엄청.
아유, 맛집은 말도 할 거 없죠. 아유, 가면 뭐 그냥 맨날 먹다가 그냥.
형 태국이야.
아유.
태국이야!
형 오늘부터 바로 태국.
태국이야! 미국이고 뭐고 태국부터! 이야!
태국은 딱 한마디만 하시면 돼요. 카오산 로드만 하면,
카오산.
카오산 로드.
네, 그 택시 타고 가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돼요, 거기는. 예.
이쯤에서 진짜 공개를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나만 아는. 진짜 현실적으로 진짜 야, 이거 진짜 꿀팁이다.
현실적인 거, 좀 현실적인 거. 11조 막 이런 거 재산 털어서 이런 거 말고 좀 현실적인 거.
네, 꿀팁이다 이건. 네, 현실적으로.
음.
그래도
제 생각에는 좀 손품을 많이 팔면 그 되게 저렴하게, 예, 그쵸.
손품? 발품 아니고 손품이요?
왜냐하면 이제 주로 이제 검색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예, 좀 항공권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그 여행지를 결정할 때, 난 여기 뭐 영국에 가야지 이게 아니라 항공권을 날짜에 맞춰서 쭉 보면서 갑작스럽게 싼 비행기가 딱
웹서핑. 네.
아, 네.
나오면 그때 이제 바로 잡고 그 이후에 이제 계획을
계획을
근데 가고 싶은 지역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항공료가 좀 싸다는 이유로 가야 되는 건가요, 그러면?
세우거든요. 유럽은 어차피 저가 항공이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네.
아, 그죠. 그곳에 가면 또 거기서도 뭐, 예, 또 움직일 수 있는 상황.
그렇죠. 예, 워낙 또 저렴하게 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팁을 좀 더 드리면 369 법칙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369?
예, 항공권 같은 경우는 3월, 6월, 9월이 많이 저렴한 편이고, 그리고 이제 주로 일요일에서 화요일에 출발하는 비행기가
아, 오, 이건 엄청난데?
그렇죠.
예,
그거, 예.
제일 저렴한, 아,
네, 그렇죠. 그런 법칙이 있어서 그거 잘 활용해서 이용하시면, 예, 저렴하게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오, 369.
369 법칙. 꼭 기억해.
<laughs>
아, 이쯤에서.